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플래카드 만들어서 다 받아주시고 너무 감사드려요. 아니, 여러분들 <laughs> 너무 뭔가 무대가 조금 더 어, 다른 데보다는 좀 더 많이 가깝고 좀 더 여러분들이랑 조금 더 가까운 느낌이 있는 그런 무대네요. 그죠? <laughs> 어머, 네. 바로 이어서 한 곡 더 띄워드릴게요. 이천십팔 년도가 지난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작년에 있었던 일들, 안 좋았던 일들, 내 사람이 아니었던 사람들 모두 다 잘 가라 라는 의미로 잘 가라 노래도 띄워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자, 손머리로 손 한번 들어보실래요? 잘 가라! 얘들아, 이쪽으로 와도 될 것 같아? 이까짓 거 사랑 몇 번은 더 할 테니 알잖아 내가 뒤끝이 좀 짧아서. 박수 주셔야죠! 알잖아 내가 너 말고도 이미 만나서 난 싫어. 간질간질거리는 이별 이만 대충대충 흐르는 눈물 할 만큼 했잖아. 미련이 없잖아. 짜짜짜짜짜 잘 가라 나를 잊어라. 이까짓 거 사랑 몇 번은 더 할 테니 잘 가라 돌아보지 말아라. 여기서 난 안녕. 멀리 안 나갈 테니 울지 마라. 알잖아 내가 깔끔한 게 좋아서 혹시나 해도 맘에 하는 얘기인 거야. 비라도 부슬부슬 오는 늦은 밤 술이 한 잔 두 잔 들어가는 밤 혀꼬인 말투로 전화하지 마라. 짜짜짜짜짜 잘 가라 나를 잊어라. 이까짓 거 사랑 몇 번은 더 할 테니 잘 돌아보지 마라. 여기서 난 안녕. 멀리 안 나갈 테니 잘 가라. 나를 잊어라. 이까짓 것 이별 몇 번은 더 할 테니 잘 가라. 돌아보지 말아라. 여기서 난 안녕. 멀리 안 나갈 테니 울지 마라. 울지 마라. 울지 마라. 아, 감사합니다. 오늘 오티 한다고 했을 때 출연진 라인업이 원래 떴었죠, 여러분? 그래서 제가 오는 것도 알고 계셨죠? 그러면 어, 진영이 언니, 진영이 누나가 우리 학교에 온다고 했을 때 어, 이 노래는 꼭 좀 들어보고 싶었다, 아니면 요거는 꼭 좀 보고 싶었다 있었을까요? <laughs> 따르르 산다는 거 마치 와이파이 배터리? 첫 번째 곡이 배터리였는데 우리 친구들 화장실 갔다 왔나 봐요. 그죠? 따르르 오, 와이파이라는 곡이 있었죠. 와이파이라는 곡이 작곡가 오빠분의 스페셜 앨범으로 나왔던 곡인데 활동을 했던 곡은 아니고 행사장에서 부르고 다니는 곡도 아닙니다. 근데 약간 매니아층이 있는 곡이죠. 약간 이런 곡이에요. 낮에도 한밤에도 팡팡 터져라 사랑의 와이파이야. 그대는 이제 내 거야, 영원히 내 거야. 당신만이 내 사랑. 산다는 건 앞에 세 번째 줄 친구가 듣고 싶어 했던 산다는 건, 산다는 건 다 그런 거래요. 힘들고 아픈 날도 많지만 산다는 건 참 좋은 거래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저 물 한 병만 올려주실래요? 물 한 병만 올려주세요. 감사합니다. 물 좀 주세요. 어딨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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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고맙습니다. 또! 또 뭐 보고 싶은 거 있을까요? 까르르. 경운기요. 아, 사실 이 경운기를 제가 치고 다닌 게 몇 년 정도 됐어요. 제가 예전에 몇 년 전에 해피투게더라는 프로그램에서 처음 추기 시작했었고, 그 뒤로 대학교 축제 오틱할 때마다 친구들이 다 쳐달라고 이렇게 얘기 요청을 해줘서 그래서 이렇게 치고 다녔는데, 페이스북에서 어떤 댓글을 봤는데 너네 어지간히 좀 치고 다녀라 라고 얘기를 들어가지고, 그래서 아, 올해부터는 내가 경운기를 끊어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오늘 저 여러분들 때문에 이 자리에 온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고 싶으면 해야죠. 별건 없지만 음악 한번 주시겠어요? 부끄러우니까 박수 좀 크게 줘보실래요? 십 년만 기다려 베이비. 부끄럽다. 한 번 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경희대학교 우리 신입 여러분들 많이 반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잘 준비해서 감사드려요. 저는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여러분들도 다시 뵀으면 좋겠고, 제가 마지막 곡 이제 띄워드리고 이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뭐 또 보고 싶은 거 있으세요 혹시? 어떤, 어떤 거요? 또 듣고 싶은 노래나 뭐 이런 거. 부기맨! 어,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거 최대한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부기맨, 부기맨이라는 곡 있죠? 이 곡은 너무 높아서 제가 안 부르고 다녀요. 그렇죠. 여러분들이 원하시니까 무반주로 짧게 이런 곡이에요. 부, 부, 부기, 부기, 부기맨, 너를 사랑한다 말해요. 이렇게 애타게 하면, 애타게 하면, 아야야야야.
고맙습니다. 또 뭐 보고 싶으신 거 있으신가요? 사랑해? 아, 사랑이 뭐 이러니? 그 곡은 제가 올 초에 처음으로 냈던 발라드 곡인데요. 그 곡도 작곡가분과 콜라보레이션을 한 내 곡입니다. 그리고 광고 삽입곡이에요. 사랑은 다 이러니, 이런 곡입니다. 안 들어본 친구들도 있겠지만. 사랑은 다 이러니, 사랑이 뭐 이러니, 결국 이별뿐인걸 바보같이 다 줬나봐. 너를 잊는 중이야. 죽으린 다 해. 매일 널 잊고 매일 또 지워도 생각나. 어쩌란 말야. 어, 두 번 들어보니까 엄청 떨리네. 혹시 또 더 듣고 싶으신 곡 있으실까요? 사랑이 좋아. 오늘 한번 제가 갖고 있는 뽕을 한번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좋아. 사랑이 좋아 가슴 아파도 누가 뭐라도 난 당신이 최고야. 인생이 힘들어도 세상이 날 속여도 난 당신밖에 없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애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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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떤 거 보고 싶으세요? 나 어우, 너 무대가 너무 가까워서 좀 부끄럽다. 차라리 방송이면 괜찮은데 굉장히 부끄럽네. 경일대학교 너 기절. 경일대학교 때문에 기분 좋아 기절. 고맙습니다. 자, 제가 마지막 곡 이제 따르릉이라는 곡 띄워드릴 건데요. 여러분들, 요 곡은 여러분들께서 호흡만 조금 맞추시면 조금 더 신나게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아시는 분 계실 테지만 연습 좀 하고 들어갈게요. 요 부분 네가 먼저 만나줘놓고 내 탓을 하지 마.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가볼게요. 네가 먼저 만나줘놓고 내 탓을 하지 마. 네가 네가 나쁜 남자 내 탓을 하지 마. 너무 좋고요. 하나 더. 따르릉 따르릉.
여자분들은 내가 네 누나야, 남자분들은 내가 네 오빠야 해주시면 돼요. 가볼게요. 따르릉 따르릉. 너무 좋습니다. 어떻게 마지막 곡으로 따르릉이라는 곡 띄워드리고 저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경일대학교 우리 신입생 여러분들, 우리 올 한 해 파이팅 넘치게 또 이제 학교 이제 막 어, 알았어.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이제 입학했기 때문에 또 친구들 <laughs> 많이 많이 사귀시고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학교 생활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마지막 곡 따르릉 곡 띄워드리고 나중에 또 여러분들 뵐 수 있었으면 좋겠고 따르릉이라고 띄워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시고 <laughs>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너무 가깝다. 이거, 이거 비율 되게 이상하게 나오는 각도 아닌가? 이거 너무 가깝다, 그지? 고마워요. 예쁘게 찍어줘요. 따르릉이라는 곡 띄워드리고 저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집에 조심히 돌아가세요. 아셨죠? 아직 날씨가 다 안 풀렸으니까 감기 조심하시고요. 지금까지 홍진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따르릉 따르릉 내가 네 누나야.
어, 조심 조심. 다칠 수 있어요. 앉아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조심하세요. 자, 여러분 갈게요. 준비하시고 one, two, three, four.
네가 먼저 만나줘놓고 내 탓을 하지 마. 네가 네가 나쁜 남자 내 탓을 하지 마. 이 여자 저 여자 다 만나놓고 내 탓을 하지 마. 누나야 누나 누나야 네 누나야 누나야 누나 누나야 네 누나야. 이 여자 저 여자 만나봤겠지만 즐거웠겠지만 너를 사랑해 사랑해.
다 같이. 자, 여러분 갈게요. 준비하시고
따르릉 따르릉 내가 누나야.
한 번 더.
따르릉 따르릉 내가 누나야. 누누나나 내가 누나야. 누누나나 내가 누나야. 네 누나야.
자, 여러분 한 번 더 갈게요. 준비하시고 one, two, three, four.
네가 먼저 날 차버렸지 내 탓을 하지 마. 네가 먼저 꽁무니 뺐지 내 탓을 하지 마. 이 여자 저 여자 다 만나놓고 내 탓을 하지 마.
누나야 누나 누나야 네 누나야 누나야 누나 누나야 네 누나야. 이 여자 저 여자 만나봤겠지만 후회하겠지만 너를 사랑해 사랑해.
다 같이!
누나야 한 번 더! 내가 누나야. 누누나나 내가 누나야. 누누나나 내가 누나야. 네 누나야.
어, 좋다 좋다. 자, 여러분, 마지막 곡이니까 여기 이 층 소리 질러! 일 층 소리 질러! 반대쪽 이 층은요? 맞은편 이 층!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홍진영 씨에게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함성 보내주세요.